이것은 방송이 아니라 잡담입니다. 우리나라 시사 문제를 주제로 벌이는 아무 말 대잔치이니 필요하신 분들만 들으세요.
자, 십일월 십오일 트럼프가 중대 발표한다고.
네.
미국 시간 십오일입니다. 그럼 한국 시간으로 십육일 새벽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걸 주제로 우리는 십육일 방송하면 되죠.
아까 한 거 다 날리는 거예요? 다시 녹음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아, 그렇구나.
네.
아.
잡음이 들어가가지고.
<laughs>
음.
심경 고백 트럼프.
음. 북한 관련해서 뭐 중대 발표한다는 거예요?
네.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발표를 하는데 특히 이제 꼽은 건 무역과 북한 두 가지에 대해서.
음. 별개로 각각.
음.
음. 무역 관련해서는 뭐 미국 우선주의 보호무역 하겠다 이런 거 아닐까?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동아시아 순방하고 나서 뭐 여러 가지 성과를 냈겠죠.
음.
나름 무기도 많이 팔아먹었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발표할 것 같고요.
네. 미국 군수자본이 엄청 더 좋아하겠어.
음. 북한에 관해서도 저는 뭐 새로운 건 없을 것 같고 그냥 여러 나라들과 힘을 합쳐서 아, 북한 비핵화를 위해 압박을 더욱 강화하기로 공조를 합의했다.
음. 음. 음.
뭐 이런 얘기겠죠.
어, 하나도 중대하지 않을 거다.
그래서 트럼프가 원래 하는 이게 쇼를 좋아하잖아요. 중대 성명 내겠다라고 해놓고 김 빠지게 하는. 예.
음.
트럼프 계속 그런 식이잖아요. 뭔가 이렇게 어, 부드럽게 할 것처럼 하면서 갑자기 강하게 하고, 강하게 할 것처럼 하면서 갑자기 부드럽게 하고, 이런 식으로 사람들 헷갈리게 만드는 어, 그런 거죠.
음. 음. 언론의 주목을 받기 위한 멘트.
예, 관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이번에 저기 에펙, 에이펙인가? 아펙 음, 가가지고
아펙, 네. 본토 발음 에이펙.
예. 사진 찍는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그게 그 살이 좀 많이 찌면 이게 손이 교차가 안 돼요.
어. <laughs>
이게 살이 많아가지고 이게.
박근혜도 그랬는데.
<laughs> 막 그 보이지 않는 살이 있나?
<laughs>
<laughs>
머리가 나빠도 그렇게 되죠.
원래 손을 엇갈려서 이렇게 잡잖아요.
아, 이게 그, 그런 게 있나?
근데 왜 이렇게 잡지? 이렇게 잡으면 될걸?
그 뭐 그런 의미가 있나 보죠.
참 이상하네.
뭐.
그 정상 각국 정상들의 지능 테스트.
예.
나중에 트럼프가 중대보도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 손 엇갈려 악수 안 하기 이런 거.
<laughs> 국제사회의 새로운 제안.
새로운, 새로운 룰을 만들겠다.
손을 엇갈려 악수한다면 미국에 대한 도전으로 간주하겠다.
<laughs>
<laughs> 근데 재밌는 게 트럼프만 잘못한 게 아니고 그 러시아의 메데브, 메드베데프 총리도 실수했단 말이에요.
어. 어. 이번에?
예. 똑같이 실수했는데 트럼프만 욕먹고 너무 이건 편파적이야.
어. 어.
반미 분위기가 너무 강해.
아, 그게 아니라 트럼프 트럼프 찍혀 있는 거지 이미.
반미, 반미 세력들이, 반미 세력들이 그러면 여론을 만드는구만, 그렇게.
네.
그렇죠. 예.
음.
아니 이게 박근혜의 전철을 그대로 밟는다니까요.
네. 탄핵의 길로.
네. 그래서 이게 엇갈려 가지고 크로스 악수를 못하면 탄핵당한다.
음. 어. 그럼 메드베데프도?
그 거긴 뭐 총리라서 뭐
메드베데프는 총리니까.
음.
탄핵할 것도 없고.
탄핵 당하고 대통령 되는 거지.
음.
<laughs>
또 <laughs> 지겹다.
푸틴이 총리하고.
<laughs> 지겹다 정말. <laughs> 중대 성명 내용은 나왔네요.
자, 네.
그러면 고심 끝에 사퇴하는 걸로.
어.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네, 트럼프 고심 끝에 <laughs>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laughs>
악수를 제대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예. 아, 그래서 내일 어, 지나서 음, 한번 봅시다. 새벽에 보도를 한번 보는 걸 하고요. 오늘은 우리가 매주 수요일마다 이제 연속 기획을 하기로 했어요. 어제 음, 예고를 했거든요.
어,
북한에 대해서 한번 다루자 우리가.
매주 수요일마다.
네.
아, 좋습니다. 와, 그,
트럼프를, 트럼프를 중대보도하게 만드는 북한.
음.
네.
야, 이거 제 방송에 지금 경쟁자로 떠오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무슨 뭐, 어.
팟 북한 학개론의 경쟁자로 떠오르려는 건가요? 도전.
파푸카라케로, 아, 여기에서 파푸카라케로 선전을 들이대시는, 아, 그런 거군요.
아, 도전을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파푸카라케로니 뭐죠?
<laughs>
<laughs>
그 지하 방송이 있어요.
아,
지하 방송. <laughs> 그래도 뭐 해적 방송이라고 안 해서 다행이네.
주권방송에서 하는 거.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시리즈로 첫 번째인데 트럼프가 모르는 북한. 이게 전체 제목이에요.
네.
그래서 북한을 제대로 알아야 대북 정책이 제대로 나오는데 어, 미국도 북을 잘 모르고 지금 현 정부도 우리 정부도 북을 잘 모르는 것 같고 또 한국의 어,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잘 모르는 것 같고 심지어 통일운동 진영 내에서도 시민사회단체 통일운동 진영 내에서도 제대로 잘 모르는 측면들이 있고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우선은 지금은 또 뭐 북미 관계가 아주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트럼프가 모르는 북한에 대해서 우리 나름대로 아는 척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결론은 현상을 보고 본질을 진단을 하자는 거죠.
음. 네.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북한이 살아남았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미국, 예, 미국 앞에서
망해도 진즉.
음.
이렇게 감히 미국 대통령을 저렇게 모욕을 해놓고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는 게,
할 말 다 하고, 그죠?
예, 그게 너무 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막 이런저런 논리들도 많이 만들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야, 북한이 뭐 먹을 게 뭐가 있냐. 그냥 미국이 그냥 봐주는 거지.
음.
이런 식의 이야기도 있고.
맞아.
근데 문제는 이제 핵무기까지 가져버렸어요.
네.
그래도 미국이 봐주는 거잖아요. 이상하잖아요, 지금.
음.
그래서 이런 배경에 보면 북한이라고 하는 나라의 이제 내, 내적인 측면이 지금까지 미국이 상대하던 아프간이나 이라크, 리비아, 시리아 이런 나라들하고는 뭔가, 뭔가 다른 게 있는 거 아니냐.
음. 뭐가 다르다. 음.
뭔가 다르니까 지금 이제 대북 정책, 대북 대응도 달라지는 거죠.
예.
철저하게 이제 뭐 뭔가 좀 대북 뭐, 뭐라 그러죠? 공격? 네, 공격하는 것을 엄청나게 주저하고 고심하는, 한 번을 딱 건드리지, 총 하나를 잘 못 쏘잖아요.
음. 음. 네.
시리아는 심심하면 총 쏘는 게 미사일을 막 쏘더만.
음.
근데 그죠?
회담하는 중에 막 쏘고. 음.
근데 이, 이 이유가 뭐냐라는 거를 우리가 한번 화두를 한번 던져봐야 되지 않냐 하는 거죠.
음. 네 가지 분야로 접근을 해보자는 거죠.
맨날 하는 뭐
<laughs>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스포츠, 인생살이.
네.
네 가지인데.
신문을 펼치면 나오는 정치.
네 가지인데 왜?
네. 아, 신문에 안 나오는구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아, 군사. 어.
군사도 있어요? 다섯 개죠, 그러면?
군사 있죠. 네. 아니, 사, 그러면 사회 문화는 하나를 합치죠, 뭐.
정치, 경제, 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군사.
네. 네.
네 가지로.
네.
오늘은 정치 분야.
그렇죠.
어, 정치가 뭐 안정돼 있냐 이런 건가요?
정치 분야, 네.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또 북한 가본 적도 없고, 모르죠.
난 가봤지.
아, 아 저는 안 가봤거든요.
음.
아, 어떻게 북한 가보셨으니까 뭐 정치가 좀 안정돼 있, 있습니까?
가봤죠.
어, 어떻습니까?
야, 군대도 안 간 사람이 북한은 가봤네. 야, 진짜.
<laughs> 이천오 년도에 그 아리랑 축전 할 때 갔는데 그때가 인생 처음으로 비행기를 탔네.
네. 아.
첫 비행기를 타고 첫 방북을 한 거죠.
네.
음.
그것도 평양으로.
네.
가지고 이제 그, 어, 그때는 능라도 경기장이었는데 지금 오월 일일 경, 오일 경기장,
네.
네.
오월 일일 경기장 거기에 십오만 석 수용되는 세계 최대의 그 운동장일 거야 아마.
수용소? <laughs> 운동장?
<laughs>
수용된다니까 수용소가 떠오르네.
이천오 년이면 그거 지금 다시 개건됐죠?
네, 그렇죠.
다시 했죠. 예, 예.
네.
리모델링 했죠.
일본 했는데 그때 십만 명이 동원된 아리랑 축전을 봤죠.
네.
현장에서. 음.
야, 진짜 아니 그 북에 가서 아리랑 축전을 직접 보고 오신 분 앞에서 북한 정치는 이렇다 저렇다라고 <laughs> 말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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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근데 그 평양 가서 아리랑 축전 보고 온 거랑 정치랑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
하기가. 예.
이건 마치 네.
아, 근데 이 예상을 해보면은 이게, 아, 사회 문화적으로 이게, 음, 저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구나.
네.
그럼 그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정치도 뭐,
<laughs> 야, 이건 뭐 서울 관광 온 사람이 한국 정치는 말이야. <laughs>
아, 그래서 저는 예, 좋습니다.
어,
그래서 평양에서 태어나서 평양에서 근 한평생을 사셨던 네, 평양 시민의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화두를 던져볼까 합니다.
네. 음.
아, 인터뷰를 직접.
아니, 하셨잖아요. <laughs> 네.
아. <laughs>
이천십육 년에 네, 평양 시민 김연희 씨께서 강연회를 하셨잖아요. 그 강연회 내용을 한번, 그 강연회에서 질의응답 시간 과정이 있었는데 질의응답 내용들이 제가 참 이제 좀 주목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청중이 질문했어요. 김연희 씨한테. 미국 등 서방의 경제 제재로 북한 주민들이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데 음. 북한이 붕괴할 염려는 없느냐 이런 질문을 하니까 김연희 씨가 뭐라고 답변을 했냐면 결론적으로 전혀 없다. 붕괴 염려가 없다는 거죠. 지도자를 중심으로 온 인민이 일심단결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큰 어려움이 닥쳐도 다 이겨낼 거다.
북한은 언제 한번 제재를 받지 않은 적도 없었고 가장 힘들었던 고난의 행군도 이겨냈는데 왜 흔들리겠느냐 이런 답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김현희 씨가 내 생각엔 천만 년이 흘러도 북은 당당할 것이다. 그래서 어, 저 너무 놀래가지고 제목을 그렇게 달았죠.
네.
천만 년이 지나도 당당하다고? 이렇게.
<laughs> 당당하다고?
네. 네.
뭔가 도발적 질문을.
네. 천만 년이면 사실 네, 인류가 그쵸.
음.
네, 다른 생명체로 진화할 수도 있는.
<laughs> 공룡이 멸종하고 <laughs> 인류가 태어난.
<laughs> 그래도 당당할 거다. 그죠?
네.
북을 내부로부터 붕괴시키려는, 북을 내부로부터 붕괴시키려는 시도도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이다.
음.
지도자를 중심으로 한 일심 단결은 바늘 하나 꽂아 넣을 틈도 없을 만큼 단단하다.
어.
아, 그래서 이게 사실 뭐 평양에서 방송했다 그러면 아, 뭐 북한 뭐 정부의 선전이겠거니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 김연희 씨가 남측에 와가지고 북한 송환을 주장을 하시다가 지금 뭐 구속도 됐잖아요.
음. 네.
옥고도 치르시고 온갖 고생을 다 하신 분이 남쪽에서 또 이런 얘기를 하시다가 또 추가적으로 어떤 고생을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게 예, 대놓고 이제 얘기를 막 하시는 부분이 이걸 이제 어떻게 봐야 되나 하는 게 아, 실질적으로 북한 내적으로 북한이 이야기하는 일심 단결, 일심 단결이라고 하는 걸 실제 들여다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내놓고 그런 얘기를. 음. 네. 그걸 유추해 봤을 때 정치가 굉장히 안정돼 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구십 년대 사회주의 국가들이 전부 다 망했단 말이에요.
음.
소련도 망하고 동구권도 망하고, 아, 그죠.
쿠바는 안 망했죠.
쿠바.
쿠바 하나 살아남았죠, 사실은.
네, 쿠바와
베트남도 좀 변질되고 이탈했고.
예.
그래서 이제 뭐 부, 뭐죠? 부러질지언정 휘질 않겠다는 건가?
음. 음.
어쨌거나 동구권 국가들은 다 이제 사회주의 제도가 뭐 이제 해체가 되고 자본주의로 복귀되는 거는 사태가 일어났는데 북한은 아무런 소요가 없었다는 말이에요.
오히려 구십 년대에 평양선언인가요? 맞아? 사회주의 무슨 사회주의를 뭐 계속 지키자 뭐 해가지고 평양선언 했잖아요.
그렇죠. 네.
그때 그 선언이 평양에서 나왔고 그 선언에 계속 막
네.
수백 수백 단체가 막 가입을 했죠, 거기에.
참가국들이 늘어, 예, 늘어나고 있더만 오히려 음, 그런 게 있었죠.
근데 그 과정에서 북한이 고난행군이라고 하는 혹심한 식량난, 에너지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음. 자연재해 있고,
네. 그래서 그런 난관을 겪으면서도 체제가 붕괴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북한의 내적인 그런 이제 정치적 안정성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상으로 어찌 보면 김연희 씨가 말씀하시는 부분이 사실일 수도 있지 않나.
음, 네, 음.
우리가 그런 각도로
너무 소극적으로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사실일지도 있지 않냐가 아니라 이거는 미국의 관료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상당히 안정돼 있다. 김정은 체제가.
이런 얘기하고 있고.
네. 아니 근데
그다음에 어?
<laughs> 막, 어, 막 몰고 가는데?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네.
어, 이거 확신범으로 지금 몰고 가려는 건가요?
아니 이거죠.
그럴 것이다.
북한
그럴 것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 똑같이 그냥 안정한 안정하다 안정하다라는 이야기 자체가 단어의 의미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도 있겠다.
어? <laughs> 어, 어. 네.
음.
음, 우리 상상하는 이상으로.
그러니까 이제 미국 관리들이 뭐 북한 체제는 뭐 상당히 안정하다 정도로 이야기하지 천만 년이 가도 당당할 거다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어.
음.
근데 이, 이 평양 시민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 거기는 뭔가 있지 않느냐.
네.
우리가 상상을 좀 초월하는.
어. 네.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이 사회주의 제도의 붕괴 과정, 체제의 이제 붕괴 과정도 플러스 돼 가지고 경제난까지 짬뽕으로 이제 들어왔는데 그 과정에서도 이게 내적인 막 혼란과 갈등 속에서 체제가 유지된다기보다는 소요 사태 자체가 없었다는 거죠.
음. 맞아. 그런 뉴스가 없었죠. 어.
그게 어찌 보면
그거 언론 모두 통제돼서 모르는 거 아니에요? 실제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혹자는 그런 얘기를 하죠. 어? 그거 봐라. 어? 북한이 얼마나 악독하면 데모를 할 수 없느냐 어떻게.
네.
어?
그렇지. 아, 철동같이 독재를 해가지고.
예, 대한, 대한민국은 민주화돼가지고 데모도 할 수 있고 음. 적어도 광화문 가서 촛불이라도 들 수 있지만 북한에서 촛불 든다는 거 상상도 할 수 없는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죠.
아니 작년에 촛불 집회하는데 누가 또 그러더라고.
네.
좀 유명한 사람인데 김제동이가 우리는 민주화 돼가지고 광화문에서 촛불 들 수 있지만
김제동. 네.
네.
북은 음. 독재라서 김일성 광장에서 촛불 못 든다고.
어. 아, 김제동 씨가 참 똑똑하고 뭐 헌법도 많이 외우고
<laughs>
네.
막 어우 정말 잘 촛불 사회도 되게 잘 보시는데 희한하게 촛불 집회하다가 뜬금없이 아무 관계도 없는 맥락 없이 북한 얘기를 툭툭 한 번씩 꺼내시더라고요.
네. 음. 맞아요.
참 희한한데 아무튼 뭐 그거랑 관계없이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얘기가 많이 있는데, 근데 어찌 보면 우리 민족이 남북이 한민족이잖아요.
음. 네.
그런 한민족으로서의 이런 지향이나 내용들을 보면 우리가 과연 뭐 눈치를 보면서 목숨이 위태로워 가지고 이를테면은 뭐 저항을 하지 않았나? 그건 아니잖아요. 대표적으로 뭐 오일팔 과정에서 광주 시민군의 모습들도 있고, 그리고 뭐 비근한 예로서는 우리 독립운동 일제강점기 하에서도 온 민족이 일어나가지고 조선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단 말이에요.
음. 네. 맞아.
그리고 일제 그 감옥 서대문 형무소에서 이슬 성장 이슬로 쓰러져 가면서도 독립을 계속 외쳤다는 거죠.
음. 음.
예전에 일본 사람들이 최익현 선생을 보고 완전히 놀랬다는 거잖아요. 최익현 선생이 그때 이제 그때는 뭐냐 한일합방되기 전이었는데 대마도로 잡혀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외놈들이 주는 밥은 먹지 않겠다.
음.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단식을 해가지고 순국하셨잖아요. 그걸 보고 예, 밥상 앞에서 굶어 죽을 수 있는 사람은 조선인 사람밖에 없다.
음.
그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는 조선 사람들이 통제를 하고 협박을 한다고 해서 아무런 한두 명은 모르겠지만 그 수천만 명이 조용하게 지낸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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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몇 년 전에 재밌는 그 보도가 한번 나온 적이 있었는데 북한에서 이런 막 집단 시위 뭐 이런 이제 것들은 전혀 있을 수 없다. 완전 통제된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북한 이란하고 북한하고 축구 시합을 했어요.
그렇게 주장을 하죠.
그래서 이란 이제 팀이 원정을 왔어요.
<laughs> 김일성 경기장에서
예. 그래가지고 축구를 했는데 이 심판이 너무 편파적으로 이란 편을 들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축, 북한이 졌어요.
전나 어때?
예, 북한이 졌고 이란이 이겼어요.
음.
그래갖고 이 심판이 너무 노골적으로 편파 판정을 해가지고 심판을 보니까 청, 관객들이 열받아가지고 이란 선수단이 찬 버스를 가로막고 버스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거를 <laughs> 공안들이 출동해가지고 <laughs> 북한 주민들 막 다 뜯어내고 예, 그거 막 어,
음. 음. 아니 사진 나왔어 그때. 경기장에서 막 항의하는 관객을 막 이렇게 막 제지하더라고.
네.
어.
어.
그 보면서 그 기자가 막 그 외신들도 이제 많이 갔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국제 시합이었으니까 외신들이 아, 이 북한 사회에서 정말 보기 드문 걸 봤다고, 정말 신기한 걸 봤다. 주민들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그 완전 통제돼 가지고 그런 건 전혀 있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들도 화나니까 막 <laughs> 달려들어가지고 막 버스를 뒤집어 엎으려고 그러고 하더라.
네. 음. 어. 아니 손님을 불러놓고 그러면 안 되지.
어, 아무튼 편파 판정하는 게 문제.
<laughs> 불의에 한 거 하시는 거 아니야?
아, 불의의 한 거를 한 거죠 이게.
<laughs> 네.
그래서 결론은 이제 북한 정치 내부에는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다.
음.
그리고 그게 김현희 씨가 이야기하던 일심 단결이라는 코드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음. 음.
실제로 북한도 우리식 사회주의라 그러잖아요. 자기 사회주의는 그러니까 소련이나 동구권 사회주의와는 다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우리식 사회주의의 내용을 뭐냐.
음.
북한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주체사상. 주체사상을 지도사상으로 삼고, 근데 주체사상이 뭔가 알 수가 있어야지. 국가보안법으로 못 보게 해놨잖아요.
뭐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그냥 우리는 그냥 뭐 눈 감고 이제 뭐죠? <laughs> 장님이 장님이 코끼리 뒷다리 만지는 식으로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건데, 어쨌거나 주체 사상을 지도 지도 사상으로 삼는다는 거예요.
코끼리 만지듯.
그러면서 수령을 중심으로 수령이 온 인민의 단결의 구심이 되는 체제. 그, 그 과정에서 수령과 인민을 연결하는 체제가 연결하는 존재가 바로 이제 조선노동당이 존재하는 거죠.
음.
그런 관점 속에서 일종의 뭐 사회정치적 생명체, 그래서 수령당 대중이 일심단결된 하나의 생명체, 이렇게 그냥 사회정치학 용어로서의 생명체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걸 또 어떤 사람들은 사전 그대로 들어가지고 무슨 생명체나 말도 안 되는 무슨 사이비 종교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
음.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정치학 쪽에서 나중에 남북관계가 개선되면 북쪽 가가지고 토론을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실질적으로 북한이 이런 일심단결을 주장을 하고 그 전체 뭐 수령과 인민이 혼일시돼 있다 이런 얘기들 하고 있는데, 요게 사실 지금까지 북한이 미국을 맞서가지고 이른바 핵실험, 그리고 미사일 발사, 이번에 아이씨비엠 발사하고 반드시 불로 다스리겠다라는 성명이 막 나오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북한 체제에 대한 지지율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를테면은 트럼프는 지금 그죠.
음.
북한에 대한 완전한 파괴 그리고 이제 화염과 분노를 얘기하면 지지율이 막 떨어지잖아요. 내부에서도 저 탈핵시켜야 된다 그러고 좀 빨리 저거 핵, 핵무기 사용 권리를 박탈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근데 북한 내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지 않고 오히려 더 북한 사람들이 나서가지고 진짜 불로 다스리자 막 이런 얘기들이 막 나와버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북한 정치 내면에 이 이야기되는 일심 단결이라고 하는 게 사실 한번 저도 그런 걸 주권방송에 한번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음, 빨리 그죠. 가서 취재해야 되겠죠.
예. 북한의 일심 단결 과연 존재하는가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딱.
이게 신기, 참 이제 특이한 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정치 정치를 취재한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 갑니까? 여의도 가가지고 이제 이당 저당 기웃기웃하면서 의원들한테 내부 소식 이렇게 딱 듣고 그걸 보도하는 게 정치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반적인 나라에서 정치라고 얘기하는 건 각 정당들이 어떻게 서로 치고받고 이전 투구하는가 이런 것들이 정치 뉴스인데 북한은 그게 없어요, 일단. 그러니까 일단 북한의 정치 뉴스는 참 재미가 없죠.
음.
어, 하, 정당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게 경쟁이 안 돼요.
흥미진진하지 않아.
예, 흥미진진하지가 않죠.
<laughs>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북한 정치라고 하는 건 일심 단결이 얼마나 잘 되느냐로 측정이 된단 말이에요.
음, 음.
예.
그것도 측정하지.
예, 일반적인 나라들은 누가 집권하느냐를 가지고 이제 정치를 얘기를 하는데.
음, 음, 음.
예.
그 경제적으로 그렇게 분석하는 게 있어요. 그 인공위성 발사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인공위성 발사를 하면 개발, 그 다음에 실제로 생산, 그 다음에 발사, 이런 전반이 다 고도로 조직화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지.
네. 네.
그죠?
음.
그럼 그걸 지휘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되는 거고, 고도로 조직화되어 있어야 그게 가능하다는 거고, 최근에 막 일 년, 뭐 일 년 좀 걸려가지고 막 거리 하나씩 막 서잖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조직력이 굉장히 높아야 된다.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그런 걸로 봤을 때 강제적으로 막 그 강제 노동 시켜가지고 이런 성과가 날 수 있냐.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또 역으로 경제 발전하는 과정을 딱 보면 이게 그 사회 자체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고 어, 조직력이 굉장히 뛰어나다. 근데 그 조직력은 또 어디서 나오느냐? 그 목표에 대한 공동의 인식이 바탕이 됐기 때문에 어, 그런 조직력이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을 하더라고.
누가요?
어, 북한 과학기술 전문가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laughs>
아 그분?
<laughs> 네.
네, 그분께서 알겠습니다.
강모 씨? <laughs>
다음에 그분 또 모시고 얘기 들어보죠.
네네네네.
네.
그래서 정치를 보면은 정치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다는 거고, 정치가 안정되어 있다는 것은 정부 혹은 지도자를 중심으로 신뢰관계가 강하게 형성돼 있다 이런 걸로 되겠죠.
그래도 정치적으로 안정되기 때문에 북한이 미국을 상대로 여러 가지 자유적인 이런 행보를 벌려도, 그러니까 행, 뭐냐, 여러 가지 뭐냐, 이 자유로운 행보를 벌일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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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러겠죠.
네. 이를테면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랬다가 저랬다가 막 이게 막 대화 대결 이거를 막 펼쳐나가기가 뭐 북한 미국 내의 주민들이나 아니면 미국의 군산복합체의 눈치들이 많이 보일 거잖아요.
음, 음,
미국의 실질 자본들이나 이런 부분에서. 근데 이제 북한 입장에서는 인민들과 이제 그 북한 지도부의 단결이 어느 정도 돼 있느냐에 따라서 단결이 돼 있다면 뭐 미국을 상대로 한 이런 이제 행보들을 오히려 더 과-, 능수능란하게 네, 그렇게 나갈 수 있지 않나.
음, 능수능란하게 자유자재로. 음, 음. 그래서 트럼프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
트럼프는 모르 알 수가 없죠.
음, 음.
음, 이해는 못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당연히 심리 정서적 이해가 되겠어요?
요, 미국 사회 정치에서는 정치로 봤을 때는 이게 이해가 안 되죠.
네.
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옛날에 중국하고 미국하고 수교 맺을 때도 중국이 이제 대만에 있는 그 미군 다 빼고 음, 대만에 무기 수출하지 말아라 이걸 요구를 했어요.
음, 네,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닉슨이었죠. 닉슨 대통령이 그걸 이제 오케이 하고 가가지고 그걸 이제 국, 미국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음.
의회 승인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교하려면, 음,
의회에서 이제 난리가 났죠. 뒤집어졌죠. 그때 대통령 후보로 이제 그 다음 대통령 후보로 나온 게 레이건이었단 말이에요.
음.
레이건이 닉슨을 사법 처리해야 된다라고 막 해가지고 어, 뭐 이게 헌법 위반이다 이건 어, 동맹국을 버렸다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었죠.
적과 내통했다 이런 거야? 어, 어.
그래가지고 실제 중미 수교 과정이 한 십 년 정도 지체됐어요. 그것 때문에.
칠십이 년도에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한참 뒤에 수교가 됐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만 봐도 미국이란 나라는 자기들 내에서 지지고 볶고 하느라고 대통령이 가가지고 다른 나라랑 약속을 하고 왔는데 십 년 동안 약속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런 나라다.
예. 그러니까 이해관계가 대립되어 있죠. 이 사회 자체는.
그렇죠.
예.
어.
근데 북에서, 북사회에서는 이해관계가 하나인 것 같더라. 보니까, 그죠? 하는 행보를 보면. 그래서 민심하고 이 당심이랑 그다음에 어?
당심? <laughs> 당심?
<laughs> 지도부하고 이게 마음이 <laughs> 이게 뭐 하나인 것 같더라.
당심. 네.
이렇게 분석되는 거지.
근데 결국은 그게 민심을 따라가야지 그게 존재하는 거죠.
예. 음.
이를테면 예전에도 이제 남쪽에 박심이 있었지 않습니까?
박심?
박심.
박근혜. 네.
어, 오백, 오백삼 호.
박심이 있었는데 박심이 결국에는 탄핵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박심은 민심과 다르잖아요.
음. 음.
그냥 지 생각이지.
어.
네. 근데 만약에 북한도 만약에 이 지도부가 자기 생각대로 간다 그러면 결국은 이 과거에 있었던 남, 남쪽에서 있었던 그런 정권들의 말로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펼쳐질 수밖에 없을 건데 지금 상황까지 가는 걸 보면 적어도 민심을 잘 포착하는 이런 방법들은 오히려 북쪽이 좀 그런 걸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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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어, 트럼프가 모르는 북한은 북의 어, 정치제도, 정치 현황, 정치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굴러가는지에 대해서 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 아, 이런 거네요. 그래서 오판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대북 정책을 어, 정확하게 지금 정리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되는 거네.
오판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판의 연속이죠 지금.
어.
음.
계속.
계속 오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음, 좀만 좀만 이렇게 하면 뭔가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고 이렇게 판단한다는
그래서 계속 횡설수설하는구만 트럼프가.
그죠?
거죠.
네.
음. 그래요. 북한의 정치. 어, 다음번에는 뭡니까?
경제.
경제.
경제. 북한 경제 그럼 뭔 얘기하지?
아, 북한 경제. 트럼프가 모르는 북한 경제.
북한 경제는 좀만 압박하면 망할 것이다.
네.
그렇죠.
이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다.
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죠. 네.
예고. 음.
네.
어, 예고까지.
정치적으로 안정돼 있으면 경제는 절대 망할 리가 없습니다.
네. 아, 그런가요?
네.
오, 그러면 경제는 방송할 필요도 없네.
그럼 우리는 망하네?
아, 그런 그런 거죠.
<laughs>
아, 그럼 미국은 왜 안 망해?
네.
미...
미국은 정치적으로 불안정하니까 아, 미국 왜 안 망하냐고요?
네. 네.
아, 경제는 근데 사실 망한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대응해가지고 또 제도제를 만들어내니까. 음.
아니, 정치가 불안정한 건 <laughs>
뭐, 뭐 말이 지금 뭐 <laughs> 말이 계속 이상한데 <laughs>
네.
정치가 <laughs>
논리가 꼬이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얘기합시다, 우리.
제가 답을 낼게요.
네.
지금 망하고 있는 거예요.
아, 시간이 오래 걸린다.
<laughs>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네.
시간의 문제다.
<laughs> 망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네. 자, 트럼프가 모르는 북한 음, 경제편은 다음 주 수요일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망하고 있다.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
네.